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오 절로 삼십 절입니다. 생명의 샘가 구월 칠일 화요일 말씀 성막의 널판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로 하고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쪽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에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아멘. 저, 지금 우리는 성막 전체 가운데에서 성소와 지성소라고 할 수 있는 그 성막의 골격의 그 설계도를 어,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그 내피와 외피에 해당하는 그 천막이라고 한다면 그 천막이 덮여질 그 골격, 기둥이라 할 수 있죠. 그 기둥들을 세우는 그 내용의 그 설계도를 지금 듣고 있, 보고 있는 거죠.
이걸, 이걸 보면서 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모세였으니, 모세였으니 망정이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면 잘 받아 적지도 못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요즘에 이 지금 성막 구조에 대해서, 어, 지금 묵상을 하고 계시는데 묵상이 잘 됩니까? 어렵죠? 이게 특별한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 건물 구조에 대한 설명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몇 번을 읽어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싶죠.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 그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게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한 번 읽으면 머릿속에 구조가 삭삭삭삭삭 이게 만들어질 거란 말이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은사가 없는 사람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이게 어떻게 연결을 하고 어떻게 꼬우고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도, 도대체가 이게 잘 구조가 안 잡힌단 말이죠. 아, 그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게 다행이다. 아유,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보면 십오 절에 보면 이제 그 골격들을 만들어 가는데 조각목을 사용하라고 하세요. 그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이죠. 이게 내구성이 튼튼하고 또 그 주변에서 구하기 쉬운 나무라 합니다. 아, 이 나무를 재료로 해서 성막을 위해 널판을 만들어 세우는데 십육 절에 보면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약 아, 높이가 사 점 오 미터에 해당하고, 그러면 우리 기둥 정도 될까요? 어, 이거보다 좀 더 높죠. 굉장히 높은 겁니다. 제가 백칠십육이면은 이 미터가 채 안 되는데 사 점 오 미터로 한다면 제 위에 한 사람이 더 올라가고 이렇게 꼬마애가, 어린 아기가 한 명 더 올라가 있는 정도의 높이인 거죠. 그럼 적지 않은 높이입니다. 굉장히 길쭉한데 그거에 비하면 이 폭은 너비는 한 규빗 반이라고 해요. 그러면 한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일 미터가 채 안 되는 거죠. 이것이 한 송판이에요. 전체 송판의 모습인데 십칠 절에 보니까 각 판에 두 촉씩 내어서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딱 세우면은 한, 한 송판을 갖다가 딱 세우면 이게 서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서 있겠어요? 땅에 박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죠. 근데 땅에다 박는 게 아니고 이 성막은 언제나 철거가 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설치가 되어지게 용이하도록 이렇게, 어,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밭 밑에는 이렇게 홈을 이렇게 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꽂아지게 돼 있는 거죠. 바닥으로 해서 탁 꽂아가지고 고정시킬 수 있는, 어, 그렇게 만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그러니까 동쪽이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러면은 동쪽이 들어가고 동서, 반대쪽이 서쪽이죠. 그리고, 어, 남쪽과 그리고 어떻게 되죠? 가만있어 봐. 동서, 예, 남북. 그러니까 남쪽과 서쪽은 길죠. 이렇게 길게 되어져 있고 들어가는 입구는 보통 옆, 옆면보다 좁고 그 옆면은 좀 길게 되어 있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길고 좁고 그런 거예요. 들어가는 입구는 뻥 뚫려 있고 나중에 천막으로 덮여 있는 거죠. 입구는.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막이 하나 또 있어요. 그러니까 서쪽과 서쪽, 서쪽과 북쪽이 되죠. 동서, 남북. 그러니까 남쪽과 서쪽은 이렇게 길쭉해서 이십 개의 조각목이 세워지는 거예요. 양쪽에 이십 개씩. 그리고 동쪽 입구로 들어가서 동서, 저쪽 반대편은 이제 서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서쪽은, 어, 좀 좁죠. 그렇게 해서 거기는 여섯 개의 조각목을 만들고, 그리고 양쪽 기둥으로는 이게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조각목을 붙여서 세워서 이렇게 딱 붙여서 세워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하라 하는 내용이 지금, 어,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총 송판 마흔여덟 개를 세우라는 거죠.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보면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그리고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이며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미치게 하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세웠잖아요. 밑에서 고정해서 세웠잖아요. 그러면 이게 서로는 떨어져 있어요. 붙여놓지는 않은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앞뒤로 해서 고리를 이렇게 송판에 있으면 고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곳에다가 이 막대 가로지르는 것을 쭉 가로질러 가지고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죠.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그래서 딱 왁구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바람이 불고 뭘 해도 이것이 틈을 보이거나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쭉 연결을 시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구 절은 그 연골 고리와 그리고 연골 연결봉 그리고 송판 전체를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그러니까 전체 금으로 둘러싸라는 거죠. 왜냐하면 습기로 인해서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나무도 부패를 하거나 상하게 되어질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체를 금으로 둘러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clears throat> 그러면서 마무리에 오늘 본문 속에서의 마무리는 삼십 절이죠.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머무를 장소인 당신의 임재가 있는 그 집을 상당히 신경 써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걸 봐요. 재료 하나하나를 신경 써서 그 성막을 세울 계획을 가지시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세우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쓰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 말씀대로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워라 말씀하신단 말이죠. 성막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또 동시에 성도들을 예표하죠. 아, 그랬을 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빚어 가시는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관심을 가지시는구나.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대로 방법대로 세워가시는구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 교회는 내가 세울 것이다 라고. 그러니까 사도 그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렇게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흔들지 못할 것이다 하는 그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시겠다고 하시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그 반대로 주님께서 세우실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 편에서는 어떠한 노력이 있어야 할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의 삶을 삶으로 인해서 성전이라고 하는 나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빚어가도록 나를 내어드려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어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서 거룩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거룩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렇게 조각목 하나하나가 단단하게 연결되어져서 성막을 이루는 것처럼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위치를 지키면서 자기 역할을 주님 안에서 다 하는 것이죠. 나의 역할을 다 할 뿐만 아니라 연약한 그 내 옆 사람도 붙들어주고 세워주고 하여서 그 성막이라고 하는 성전이 단단하게 세워지도록 우리는 자기 역할과 우리 주변 사람들을 붙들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성막이라고 하는 나라, 나라고 하는 존재와 그리고 나 외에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을 성찰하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되어지는 묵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